안녕하세요. 제 이름 덕이에요. 오늘은 안녕하십니까. 제 이름 덕입니다. 오랜만 토마스와 친구들 브이로그 돌아왔는데요. 별로 오랜만 같지 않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아무튼 저는 알리스버그 웨스트역에 나오고요. 어, 좋아하냐고요? 아, 예. 여기 칼 하나 나왔는데요. 빨간색 끝이, 빨간색 열차, 빨간색 객차. 여긴 알리스버그 웨스트역이에요. 저의 저 리틀 웨스턴이기도 하죠. 리틀 웨스턴이라는 이름을 아무튼 그러면 여기서 열차 타고 키드머스역까지 오겠습니다. 아무튼 객차 하나 더 연결해야 되는데 매끈매끈하다. 이거 아시, 아, 이거 아시냐고요? 예, 압니다. 제 첫 번째 매끈매끈하다 이런 것밖에 안 나와요. 아이씨. 저, 저분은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랑 인종 다르다고 해서 차별하면 안 되겠죠. 수출 만 나온다처럼 인종이 만약 인종 다르다고 차별하면 안 되겠죠. 인종이 다르신 분들인데 차별하면 안 되겠죠. 차별하면 안 돼요. 인종차별 금지구역이나? 인종차별 금지구역, 예? 아, 아니에요. 저 소, 소형 철도가 지난 길을 지나고요. 버스 마이크 이런 데가 지나는 데를 지나고요. 에리버스 아니고 버스라는 데가 따로 있어요. 제가 한번 가겠습니다. 저는 칼란, 킬, 킬란역이고요. 캘란, 칼란역이고요. 칼란역 도착했어요. 칼란역, 칼란역 도착. 칼란역에 승객을 싣고 출발하고 있어요. 전 제 이름 아시다시피 덕이에요. 본명 몬테규죠. 너 본명이 몬테규였어? 아, 예, 맞아요. 이다, 그렇게 교회역에 도착했어요. 주님. 예? 이게 뭐예요? 야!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천원 그냥 지나겠네요. 아무튼 오천원 그냥 지나겠습니다.
토비나 왜 안 나오냐고요? 토비가 참 아프답니다. 다음 편에 나올 예정이고요. 아쉽게 다음 편에 나온다고요. 예. 참고. 참고 오늘은 더, 더빙이 한 오 분이나 육 분 정도, 육 분 정도밖에 없, 없, 있습니다. 왜냐고요? 주인장이 피곤하기 때문입니다. 피곤해하기 때문에 지금. 일단 블러프만 여기, 블러프만 해변을 지나고, 블러프만 해변을 지, 블러프만 해변을 지나고, 블러프만 해변을 지나고요. 블러프만 지났습니다. 일단 위, 에? 올기브리지는 또 뭐야? 하울, 하위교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해변으로, 뭐, 해변으로 볼 수 있거든요. 야, 해변 경치 좋다. 그쵸? 아, 좋아요. 아무튼 아주 좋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는 그, 어, 이제 하위역에 도착했는데, 아무튼 기관사님 아프다네요. 하, 제, 승객 여러분 죄송합니다. 기관사님, 기관사님 갑자기 아프셔서, 아프시돼서 하윙역에서 단열을 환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죄송합니다. 오늘의 덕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칩니다. 다음 토비 편으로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토비예요. 토비인데요. 오늘은 제 브이로그 찍으러 왔어요. 뭔가 기본 목소리 닮았다고. 아니에요. 제 목소리 원래 이래요. 아무튼 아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전 토비예요. 최대한 신용성우님의 목소리 따라하고 있습니다. 헨리에타를 끌러왔어요. 헨리에타. 안녕 토비. 헨리에타, 나 지금 아픈데 너를 위해서 끌고 온. 네, 알겠다. 아무튼 제 여친 헨리에타예요. 내가 네 여친이 아니니. 괜찮아? 괜찮아 난. 괜찮아 난. 아무튼 가볼게. 가볼게요 아저씨들. 그래. 승객 아파르, 아파르역에 있다. 예. 예. 저는 기적 소리가, 기적이 아닌 벨이 있어요. 따로 종이 있거든요. 그 종 소리가 짜증나긴 하네요. 띵띵띵띵 이러잖아요. 하지만 이 소리는 뭔가 좀 스트레스 풀리긴 해요.
이게 스트레스 풀린다고? 예, 좀 풀러, 풀려요. 맞아요. 토빈이랑 스트레스 정말 기분 좋, 좋아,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헬리에타와 함께 파쿠아르역으로 가기로 했어요. 토마스 미션이기도 한데 전 엘스브리지역까 전 메이스웨이티역 아니 너무 성의가 없나? 엘스브리지역까지 가겠습니다. 아니 드야오역까지요. 예. 전 드야요 드 드야오역까지는 축구 선수들 태우러 가야 돼요. 드야오 풋볼 풋볼 경기가 열린 데서 갑자기 풋볼 경기가 열린 데서 제가 좀 열심히 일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헬리에타야, 너 마, 만석단을 태우기 태울 수 있겠어? 어, 괜찮아. 풋볼 선수가 좀 얼마 열한 명 열한 명이 된다는데 괜찮겠지. 그 후. 나 미션 받고 가야지. 오, 맙소사. 못 되는지니 파쿠아르의 석탄 석탄 확보를 나쁜 석탄을 가져오셨습니다. 깨끗한 석탄을 가져오셨습니다. 네, 어떻게든 해볼게요. 그래, 토비 고마워. 예. 사실 뻥인데. 시. 뻥인데, 키키. 토비 그러면 안 돼. 아, 미안. 사실 뻥 아니야. 히히히. 아니, 잠깐만, 여기 어디야? 어디야? 이쪽이 아닌데. 야, 큰일 났다. 토비는 결국 길을 잘못 틀고 와요. 그런, 그러나 문제가 생겼습니다. 토비는 길을 잘못, 엥? 아니잖아. 뭐야? 실행 실수였잖아. 토비 그런 말 하면 안 돼. 어차피 이거 십이시야. 너 그런 성격 안 돼. 아, 아, 미안. 죄송합니다. 제가 좀 나쁜 말 해버렸네요. 그런다 용서가 되겠냐? 아, 미안. 너한테 말 아니야. 나도 알고 있어. 그래, 그냥 가보자. 어, 이거, 이건 뭐지? 나의 이름은, 내 이름은 바라바라바라바라. 넌 누구니? 나 내 이름 까먹었어. 수첩, 수첩이 누구야?
터보 뭐야? 터보야, 너 괜찮냐? 어, 나 괜찮아. 음, 잘, 잘했어. 그래. 잠시 후. 우리 열차 맨슈에키역에 도착합니다. 띵띵띵띵. 도착했다. 아, 대야우역까지 가야 되잖아. 아, 그건 그렇네. 대야우역까지 가야지. 그건 그렇네. 그럼 뭐 가야지. 뭐야, 와, 잠깐 티비, 티비, 눈알리 소리가 왜 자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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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근데 이건 토마스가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토마스는 이미 브이로그 찍었어. 아, 그건 그렇네. 첫 번째 영상이었잖아. 아, 그건 그렇네. 그건 그렇네. 그건 그렇고 일단 가보자. 여기 쇼핑을 할 수도 있는데 뭐 사지? 아, 사지마. 골라를 살 거야. 야! 골라가 누군데? 골라가 누구야? 너 이름 몰라. 걔 이름 몰라. 아, 머릿속에 죽어가지고 왜 그래. 아, 골라는 내 친구야. 저기 키 겁나 커. 어, 그래? 얼마나 큰데? 방금 봤잖아. 어? 이게 왜 이렇게 커? 야! 어, 조용해. 어, 알았어. 잠시 후. 기차 쪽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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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헨리에타. 일단 우리 두야우역에, 두야우 거의 다 온 것 같아. 그래? 다행이네. 오, 두야, 두야우역이다. 에코농장 근처에 도착했다. 저는 바다야장이죠. 뭐야? 양이 탈출했다는데. Oh my god. 음메. 홀리 쉣. 오, 두야우역이다. 아니네. 잉.
저기 디아오역 보인다. 소들아 안녕. 뭐. 아, 소들아 안녕. 잘했어. 뭐뭐뭐. 엄마? 아니, 뭐. 아, 아, 그렇네. 잠시 디아우역에도 디아우 풋볼 피씨 에프씨. 아, 축구네. 축구 경기 여기서 열린다는데 좀 내리자. 내리, 내리겠다. 그럼 여러분, 저 제 브이로그 끝났어요. 그럼 여러분, 토바. 야!